자, 3 더하기 루트 7의 정수 부분을 A, 소수 부분을 B라고 한다. 자, 첫 번째 3 더하기 루트 7. 자, 여기에 이 수의 크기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루트 7은 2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습니다. 2를 제곱하면 4, 3을 제곱하면 9가 되기 때문에 얘를 제곱하면 7이 됩니다. 그래서 제곱을 해봤을 때 2의 제곱보다는 크고 3의 제곱보다 작기 때문에 루트 7은 2. 얼마 얼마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식은 2. 얼마 얼마에 3을 더하면 5. 얼마 얼마 이렇게 될 거다. 그럼 정수 부분은 5가 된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2루트 6의 소수 부분 구하려면 항상 뭐부터 구하라? 정수 부분부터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정수 부분을 빼면 소수 부분이 나온다. 소수 부분은 항상 그런 식으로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2루트 6, 2루트 6. 그러면 2루트 6을 제곱을 한번 해보세요. 제곱해보면 얘 4가 되고 6이 되고 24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25보다는 작고 16보다는 클 겁니다. 그러면 16은 4의 제곱이고 25는 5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2루트 6은 4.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2루트 6의 정수 부분이 4가 되고, 자, 소수 부분 구하는 거. 소수 부분은 항상 무리수에서 우리가 구한 정수 부분을 빼, 이렇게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a 더하기 b는 5에서 4 빼면 1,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루트 6. 그래서 답은 1번.